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면서 사월 이십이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 이백육십 장 통합찬송가 백구십사 장, 우리 찬송 이백육십 장 통합찬송가 백구십사 장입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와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라 십 장 십육 절로 마지막 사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라 십 장 십육 절로 십 장 십육 절로 마지막 사십사 절까지 우리 주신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첫째 달 초하루에 이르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의 일 조사하기를 마치니라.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그들이 다 손을 잡아 맹세하여 그들의 아내를 내보내기로 하고 또 그 죄로 말미암아 숫양 한 마리를 속건제로 드렸으며,
또 임멜 자손 중에서는 하나니와 스바댜요,
하림 자손 중에는 마아세야와 엘리야와 스마야와 여히엘과 웃시야요.
바술 자손 중에서는 엘료에내와 마아세야와 이스마엘과 느다넬과 요사밧과 엘라사였더라.
레위 사람 중에 요사밧과 시므이와 글라야라 하는 글라가와 유다와 엘리에셀이었더라.
노래하는 자 중에서는 엘리아십이요 문지기 중에서는 살룸과 들렘과 우리였더라.
이스라엘 중에서는 바로스의 자손 중에서는 라마야와 잇시야와 말기야와 미야민과 엘르아살과 말기야와 브나야요.
엘람 자손 중에서는 맛다냐와 스가랴와 여히엘과 압디와 여레못과 엘리야요.
삿도 자손 중에서는 엘로에내와 엘리아십과 맛다냐와 사밧과 아시사요.
베베 자손 중에서는 여호하난과 하나냐와 삽배와 아들래요.
바니 자손 중에는 므술람과 말룩과 아디야와 야숩과 스알과 여레못이요.
바핫 모압 자손 중에서는 안나와 글랄과 브나야와 마아세야와 맛다냐와 브살렐과 빌누이와 므낫세요.
하림 자손 중에서는 엘리에셀과 말기야와 스마야와 시므온과
베냐민과 말룩과 스마랴요,
하숨 자손 중에는 맛드내와 맛닷다와 사맛과 엘리벨렛과 여레매와 므낫세와 시므이요
바니 자손 중에서는 마아대와 아므람과 우엘과
브나야와 베드야와 글루이와
아냐와 드레못 므레못과 엘야십과
맛다냐와 맛드내와 야아수와
바니와 빈누이와 시므이와
셀레먀와 라단과 아다야와
막나드배와 사새와 사래와
아살렐과 셀레먀와 스마랴와
살룸과 아마랴와 요셉이요.
느보 여이엘과 맛디디야와 사밧과 스비내와 잇도와 요엘과 브나야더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상은 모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라. 그 중에는 자녀를 낳은 여인도 있었더라. 아멘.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말씀과 기도로 금요일 하루를 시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언제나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어제 말씀에 이어서 구체적으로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들에 대한 조사와 에스라의 개혁 조치에 따라 그들을 내보낸 자들의 명단을 제사장 가문, 레위 가문, 그리고 일반 백성 순으로 기록한 내용입니다. 에스라는 백성들의 청원대로 이방인과의 통혼 문제를 처리하기 위해서 각 종족을 대표하는 족장들을 선임하여 조사하도록 하였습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사로잡혔던 자들의 자손이 그대로 한지라. 제사장 에스라가 그 종족을 따라 각각 지명된 족장들 몇 사람을 선임하고 열째 달 초하루에 앉아 그 일을 조사하여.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에 대한 자들에 대한 조사를 그해 시월 일일에 실시하여 그 다음에 정월 초하루에 마쳤습니다. 대략 삼 개월 정도 걸렸지만 에스라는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백성으로서 신앙의 순수성을 회복하도록 신앙 개혁 운동을 추진했던 것입니다. 비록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들과 헤어지는 아픔이 있지만 포로 귀환민들은 신앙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서 지금까지의 잘못을 인정하고 단호하게 결단해야 했습니다. 이렇게 해야 그들은 하나님의 진노에서도 벗어나고 하나님의 온전한 백성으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과거의 단절이 없이는 우리 삶은 조금도 달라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우리를 얽어매고 있는 죄의 습관들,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잘못된 관계들을 끊어낼 때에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 있고 또한 새로운 복된 인생으로 거듭나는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십팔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던, 맞이했다가 내보낸 자들의 명단입니다. 본문의 기록에 의하면 포로 귀환, 귀환자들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사람은 약 백십여 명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이들 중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이라고 할 수 있는 제사장과 레위인의 명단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이들은 무려 이십칠 명에 이르고 있었습니다. 이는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한 자들 중에 이십 퍼센트가 넘는 숫자입니다. 우리는 이를 통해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이 이방 여인을 아내로 취하는 일에 앞장섰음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이들이 철저히 말씀을 지키고 백성에게 권면했다면 이방인과 통혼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율법은 제사장의 결혼에 대하여 상당히 엄격한 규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이었던 예수아의 자손들 중에도 이방인과 결혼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십팔 절 말씀입니다. 제사장의 무리 중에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한 자는 예수아 자손 중 요사닥의 아들과 그의 형제 마아세야와 엘리에셀과 야립과 그달야라. 대제사장의 집안도 이러하니 다른 제사장 집안들 임멜, 하림, 바술 자손 중에도 이방인과 통혼한 사람들이 없을 리가 없었습니다. 제사장이 본이 되지 못하니까 레위인들 중에도 이방인과 통혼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 명단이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에 나와 있습니다. 다행히 제사장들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며 속건제를 드렸고 이방인 아내를 내보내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일반 백성 중 이방인과 통혼한 사람들의 이름이 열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제사장이나 레위인뿐 아니라 일반 백성까지도 이름을 밝혀 기록한 것은 이 문제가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얼마나 심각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분명 결혼해 아이까지 낳은 아내를 내보낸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이고 새로운 도덕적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다 공동체 영적 혼합을 막기 위해서는 이런 고통을 감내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에스라는 첫째, 이렇게 부끄러운 죄를 저지른 자들의 이름을 기록함으로써 모든 백성이 다시는 그런 범죄를 저지, 저지르지 않도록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자신이 자신의 이름이 부끄럽고 수치스러운 명단에 들어가지 않도록 늘 자신을 돌아보고 바른 길로 행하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두 번째, 에스라가 기록한 이 명단은 또한 죄를 회개한 자들의 명단이기도 합니다.
회개 운동을 진행하는 과정에서 명단이 기록된 것은 그들이 맹세한 대로 이방인 아내와 자녀들을 내어 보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비록 하나님의 말씀을 망각하고 과거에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던 조상들의 죄를 저질렀지만 회개 운동에 동참함으로 새로운 신앙과 삶을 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명단에 이름이 올라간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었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죄사함과 구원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방 여인과 결혼했으면서도 이 명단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아 용서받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사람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것은 죄를 범해서가 아니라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는 자신의 죄를 숨기려 하지 말고 회개함으로 죄사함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이름이 반드시 기록되어야 하는 책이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책은 바로 하나님께서 적으신 생명책입니다. 생명책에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고 의롭다함을 입은 성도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생명책에 기록된 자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우리가 불못에 던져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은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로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들의 이름도 생명책에 기록되도록 이끄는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해야 합니다. 에스라의 개혁은 남을 정죄하기보다는 자신도 죄인임을 고백하며 회개하며 자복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포로 귀환 공동체에게 가장 중요했던 것은 거룩함을 회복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먼저 그들 안에 무심코 스며들어 이스라엘 공동체 모두에게 악영향을 미치고 있었던 이방인과의 통혼 문제를 해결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결코 쉬운 결단이 아니었지만 조상들처럼 이방의 풍습에 물드는 것을 막기 위해 불가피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모든 개혁은 큰 고통을 수반하지만 이를 피하면 더 큰 고통을 초래할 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은 세속을 끊어내는 결단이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또한 맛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습관들, 죄의 모습들, 그리고 죄의 관계들을 하나하나 제거해 나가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모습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 안에 아직도 회개치 않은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면 그것을 멀리하고 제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감으로 이 세상에 하나님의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스스로에게는 엄격하되 다른 이의 실수와 잘못은 감싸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 주시고 창현재단과 창현의 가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우리 모두를 이 세상 가운데 구별시켜 주셔서 선한 영향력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하시며 인도하시는 놀라운 교통의 역사가 오늘 주신 말씀을 따라 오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결단하며 세상 가운데 나아가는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과 그의 가정과 산업의 터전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오늘 주신 말씀을 위해서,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창현재단을 위해서, 창현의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